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월 7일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티저 이미지 공개와 함께 사전 예약 및 변경되는 내용이 해외 매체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미 앞서 공개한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듯이 이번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가져왔으나 가장 핵심적인 자동차의 플랫폼 변화는 없어 다소 아쉬움이 남는데요. 관련된 영상은 오른쪽 추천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그렇다면 해외 매체를 통해 공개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변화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동차 해외 매체를 통해 공개된 자료는 차량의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디자인의 변화 및 새로운 트림 및 외장 컬러 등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새로운 오프로드 트림인 XRT 트림이 출시한다는 점입니다. 과거 현대차는 팰리세이드를 출시할 당시 도심과 자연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플래그십 SUV라는 점을 강조하며 자동차 시장에 팰리세이드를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팰리세이드는 전자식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에 험로 주행 모드를 추가한 것 외에는 오프로드 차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요. 요즘 출시하는 대부분의 사륜 구동이 장착된 SUV 모델을 살펴보면 대부분 지금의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주행 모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플래그십 대형 SUV인 팰리세이드는 좀 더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한 상황 속에서 새로운 주행 모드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견인 모드인데요. 견인 모드는 일단 팰리세이드 3.8 가솔린 엔진과 2.2 디젤 엔진을 적용해 기본적으로 강력한 성능을 가졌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 시 발생할 수 있는 차량 구난 상황이던지 각종 자연재해 발생으로 인한 구난 상황 등 팰리세이드의 활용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더군다나 단순히 거친 오프로드를 주행 및 구난 활동을 하기 위해 주행 모드만 추가가 된 게 아닌 디자인 측면에서도 변화를 가져다 줬다는 점입니다. 특히 검은색 20인치 휠을 비롯하여 skid plate가 장착된 하단 범퍼라든지 검은 그릴 마감 등 기존 팰리세이드와는 다른 특색 있는 디자인을 갖출 수 있어 향후 많은 소비자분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XRT 트림이 국내에서 출시할지에 대한 여부는 아직 명확하게 공개가 안 되었다는 점입니다. 현재 공개된 외신 정보는 국내가 아닌 해외 시장 판매를 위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정보를 담고 있어 국내에서 판매 중인 익스클루시브와 프레스티지 그리고 캘리그래피와 VIP trim과는 전혀 다른 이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흥미로운 점은 해외에서 판매 중인 기존 4개의 trim 중 중하위 trim인 SEL trim을 삭제한 뒤 새로운 오프로드 trim인 XRT 트림을 적용시켰다는 점인데요. 만약 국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경우 프레스티지 trim은 삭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될 수 있겠지만 국내 오프로드 시장의 크기를 고려해본다면 국내 시장 출시가 아닌 해외 시장 공략을 위한 파생형 trim을 추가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러한 흐름은 당장에 있어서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적용시키기보다는 추후 연식 변경 모델에서 XRT 트림을 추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이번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새롭게 적용되는 HDA2를 비롯하여 에르고 모션 시트와 8인승 2열 좌석에 적용되는 통풍 시트 등 기존 팰리세이드보다는 패밀리 SUV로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팰리세이드는 5월 중순을 끝으로 단산이 될 예정인데요. 다만 현재까지의 팰리세이드의 행보를 볼 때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판매 시작 가격 인상은 최소 150만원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판매 시작 가격은 약 3,800만원부터 책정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